응.
있잖아.
어디에?
저기 날아다니잖아. 저기 위에 건물
어, 됐어, 여기 있어. 아이고, 자식. 아, 이게 어떻게, 어, 참새, 참새가 아니야.
들어왔을 텐데. 어제 들어왔나?
어, 요건 참새가 아니야.
어, 갖고 나가고 싶은데 못 나가고 있는 거야.
어, 그렇지. 음, 이 층으로 올라왔네. 어떻게 하다 너 못 나가 이 들어왔냐? 이리 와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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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옳지. 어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이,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잡아. 아이, 자식. 야, 이 어? 나갔나? 어, 어디 갔을까? 이 일로 나갔는가 보다. 나갔어, 창밖으로.